십일월 이십이일 아침 아, 글로벌 비트 인사드리겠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다음 날이었습니다. 사실 원래는 엔비디아 실적을 발표하고 한 팔 퍼센트대의 변동성까지 나타날 거다, 어, 이런 예상이 있기도 했는데 생각보다는 잠잠한 흐름을 나타냈고 그리고 주가도 다행히 상승을 해줬네요.
음, 네. 음. 네, 그러게요. 사실 상승에 대한 기대를 좀 걸기는 했는데 엔비디아가 주가 발표 이후에 하락을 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어떻게 회복할까 엔비디아 흐름에 좀 집중했는데요. 오늘 저희 이 시간을 통해서 엔비디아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고용시장에 대한 지표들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그 전에 채린 앵커와 함께 간밤 미국 증시 마감 상황 만나보시죠.
네, 오늘은 매주 금요일 전해드리고 있는 주간 실업보험 청구 건수가 발표됐습니다. 그 수치가 이십일만 삼천 건이었고요. 지난주보다 육천 건 감소를 했고 또 전문가들의 예상치도 하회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렇게 고용지표가 양호하게 나와주고 엔비디아도 실적 발표 이후에 아, 다행히 주가가 장중에 상승으로 반전을 해내면서 삼 대 지수도 상승으로 거래를 마쳤습니다. 특히나 오늘은 기술주에서 경기 민감 업종으로 자금이 돌아가는 순환매가 포착되기도 했는데요. 그러다 보니까 다우지수가 일 퍼센트의 상승으로 가장 탄력적인 흐름을 보여줬습니다. 트럼프 트레이드가 새로운 국면에 접어들었다는 분석도 들려오고 있습니다. 그동안은 특정한 테마 혹은 종목을 중심으로 트럼프 트레이드가 부각이 됐다면 이제는 조금 더 광범위하게 집중이 되고 있다. 오늘 그러면서 러셀 이천 지수가 지수 가운데서는 가장 탄력적으로 움직이기도 했지요. 일 점 칠이 퍼센트 상승한 이천삼백육십오 포인트 선에 거래를 마치고 있는데요. 이 트럼프 당선에 대한 수혜 기대감, 중소형 주들로 조금 더 강하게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어, 엔비디아의 실적 결과 어제부터 아주 많이 follow-up을 하고 계실 겁니다. 월가 아이비들이 여러 가지 코멘트들을 내놓고 있는데요. 어떠한 이야기가 있었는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뱅크 오브 아메리카에서는 클라우드, enterprise, 주권 고객의 견고한 수요와 강력한 이피에스 성장 가능성으로 엔비디아는 여전히 에이아이 변혁의 선두주자로 남아있다. 그러면서 매수 의견 그리고 목표 주가 백구십 달러 상향 조정을 했습니다. 시티 측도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코멘트, 이천이십육 회계연도까지는 에이아이 훈련 및 추론의 강력한 확장이 지속될 거라고 내다보고 있고요. 로젠블랫에서는 굉장히 bullish한 피티를 책정하고 있죠. 이백이십 달러까지 상향 조정을 하면서 총 이익률 압박이 이천이십육 년도 초까지는 지속이 될 거다. 아, 그렇지만 이후에 반등이 예상된다고 했습니다. 어제 컨퍼런스 콜에서도 이와 관련한 코멘트가 나왔었죠. 이천이십육 년 중반까지는 총이익률, 지금의 칠십오 퍼센트가 약간 압박을 받겠지만 이후에 반등을 해서 내년 말에는 다시금 칠십 퍼센트대 중반 수준을 회복할 거다. 이런 씨에프오의 코멘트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에버코어 아이에스아이 측에서도 백구십 달러 피티를 책정하고 있습니다. 블랙웰 에이아이 수요 주요 성장 동력으로 작용할 것이다. 그나마 좀 가장, 어, 그래도 상대적으로 비관적으로 보고 있는 게 도이체방크 측이 되겠는데요. 보유 의견과 함께 견고한 삼 분기 실적이었지만, 아, 블랙웰 출하가 예상보다 빠르고 그 엔비디아의 성공은 이미 주가에 반영이 되어 있다. 그러니까 고평가에 대한 코멘트를 조금 내놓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가장 보수적으로 보고 있는 도이체방크 역시도 어제 실적 발표 이후에 목표가를 백십오 달러에서 백사십 달러까지 상향 조정했다는 점은 체크를 해볼 만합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으로 월가 아이비들의 긍정적인 평가가 전해지고 있죠. 아, 그 덕분에 엔비디아의 주가도 아, 나름대로 강세 흐름을 받아갔습니다. 사실 장중 변동성은 조금 심했는데요. 장 초반에 일 퍼센트대까지 낙폭을 키웠다가 장 막판에 일 퍼센트대까지 상승으로 전환을 했다가 지금 종가 기준으로는 영 점 삼 퍼센트 강보합 정도 수준으로 어제 실적을 소화해 나가고 있습니다. 아, 그 밖에 크게 움직였던 종목을 보신다면 알파벳이죠. 구글의 모회사입니다. 사 점 사 퍼센트의 급락세를 기록하고 있는데요. 이 미국 법무부가 구글의 인터넷 브라우저죠. 크롬을 독점 위반 혐의로 쪼개어 매각하도록 법원에 요청했다. 이런 소식이 들려오고 있습니다. 사실 이 크롬의 분사 이슈 자체는 전혀 새로울 게 없는 뉴스죠. 앞서 계속해서 나왔던 소식인데 추진을 하기 위해서 법적인 스텝을 밟았다라는 사실에 시장이 좀 놀란 반응을 보이고 있는 건데요. 만약에 분사가 현실화된다면 구글에는 충격이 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알파벳의 전체 매출을 봤을 때 팔십 퍼센트 정도가 광고를 통해 유입이 되고 있고 이 광고를 대부분 유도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크롬이기 때문인데요. 분사가 된다면 매출, 시장 점유율 측면에서 커다란 타격이 있을 수밖에 없겠습니다. 그 밖에 업종들을 보신다면 금융주들이 많이 오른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트럼프 수혜 기대감이 오늘장에서만큼 다시금 반영이 되고 있는 건데요. 제이피모건과 웰스파고가 이 퍼센트 가까운 상승, 모건 스탠리와 골드만삭스가 이 퍼센트대의 오름세를 나타냈고요. 그 밖에 특징주 넷플릭스까지 보겠습니다. 아, 일 퍼센트대의 주가 오름폭을 나타냈는데요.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매수 의견을 재확인시켜주면서 프라이스 타겟을 천 달러까지 높여잡았습니다. 자체적으로 갖춘 광고 플랫폼이 앞으로 상승 동력으로 작용할 거란 평가 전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특징주 마무리하고요. 주요 외신 헤드라인 이어갑니다.
네, 글로벌 헤드라인 소식입니다. 매주 목요일에는 이 미국의 고용보고서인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공개가 됩니다. 간밤에 공개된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에 따르면 예상보다 더 큰 폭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고용시장이 탄탄하다라는 점을 시사하기는 했는데 그 외에 살펴봐야 할 다른 고용지표들은 아직 금리 인하 기조를 확실히 하기에는 어렵다라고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어떠한 내용일지 고용시장에 대한 자세한 이야기 살펴보겠습니다. 지난주 미국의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직전주보다 육천 건 줄어든 이십일만 삼천 건으로 집계되었습니다. 이는 칠 개월 만에 최저 수준이고 전문가의 예상치에도 칠천 건 밑돈 수준입니다. 하지만 최소 이 주 이상 실업수당을 청구하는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는 백구십만 팔백 건으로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이는 직전주 수정치와 시장의 전망치를 모두 웃돈 수준입니다. 네, 우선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 살펴보면 어, 지난주는 그 전주 대비해도 크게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예상치였던 이십이만 건을 크게 하회하는 수치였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통해서 지금 고용시장이 탄탄하다라는 점이 시사되었는데요. 사실 시월에는 뭐 해리, 허리케인의 여파도 있었고 보잉사의 파업 문제 때문에 좀 크게 하락하다가 지금 다시 그 안정세를 찾아가는 듯한 모습입니다. 그래서 이제 십일월에는 허리케인도 복구가 될 것이고 이 파업 문제도 다시 정상화되게 됨에 따라서 이제 십만 개 이상의 일자리가 늘어날 가능성까지 더 긍정적인 측면을 좀 뒷받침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신규 실업수당 이 측면만 살펴보면 단기적인 측면에서는 현재 수준을 계속 유지해서 다소 안정감을 찾아갈 것이다 라는 평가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외에 다른 수치를 좀 살펴보면요. 계속 실업수당 청구 건수가 직전주 대비도 하락했고요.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하면서 삼 년 만에, 아, 큰 폭으로 상승을 하면서 삼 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주 이상 올해 일자리를 찾지 못하는 사람이 늘어나고 있다라는 부분인데요. 아무래도 보잉 파업의 여파가 여전히 남아있는 것이다라고 보여지고 그래서 지금 해고가 된 근로자들이 새로이 일자리를 찾는데도 어려움을 겪고 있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이 지금 추후에 실업률을 높이는 영향을 줄 수도 있다라고 하면서 좀 우려가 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지금 연준이 고용정책, 이 통화정책의 초점을 완전 고용에 두고 있는 만큼 지금 작은 수치에도 좀 민감하게 반응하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신규 실업수당 청구 건수처럼 고용이 안정화된다라고 한다면 이제 금리 인하가 중단될 가능성이 좀 두드러질 거고요. 만약에 이렇게 실업률이 올라간다라고 한다면 금리 인하의 가능성을 계속 열어둘 텐데요. 지금 이러한 흐름 속에서 어떠한 갈피를 잡게 될지는 좀 계속해서 체크해 보셔야 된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밤에 고용지표뿐만 아니라 주택시장에 대한 결과도 나왔는데 그래도 단기적으로는 고용시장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이 부각되면서 이 시월 기존 주택 매매 건수도 좀 크게 상승을 했습니다. 올해 들어서 처음으로 상승세로 전환을 한 상황인데 이 고용시장이 활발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 수요에 대한 주택 수요에 대한 의지가 높아지면서 앞으로 전망도 괜찮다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주택 부진에 대한 최악의 상황은 지나갔다라는 평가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뭐 전년 대비 삼 퍼센트 가까이 상승을 했고 전달 대비해서도 삼 퍼센트 넘는 상승세를 보인 상황인데 사실 지금 이 높은 모기지 금리에 대한 우려감은 강력합니다. 지금 좀 여러 가지 여건이 개선이 되어서 주택 시장의 상황이 조금은 나아졌지만 높은 모기지 금리의 상황이 연말까지는 내년까지는 이어질 가능성이 있어서요. 조금 더 주의 깊게 살펴보셔야 될 것 같은데 그리고 지금 뭐 전년 대비 그리고 이 전달 대비 상승을 하기는 했지만 매매 건수 자체가 사백 건 이하라는 점, 사백만 건 이하라는 점은 아직 좀 턱없이 부족하다라고 해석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주택 매물 부족 현상까지 더해진다라고 한다면 지금 완전한 상황을 완화시키기에는 어렵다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저희는 계속 이어서 두 번째 헤드라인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간밤에 또 비트코인이 다시 한번 사상 최고치를 경신했습니다. 자세한 가격은 잠시 후에 살펴볼 계획인데 이렇게 트럼프 당선인이 암호화폐에 대한 힘을 계속해서 불어넣고 있습니다. 이 백악관 내에서도 암호화폐의 영향력이 계속 커질 것으로 보여지는데 자세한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미국 증권거래위원회는 이천이십사 년 십일월 이십일일 삼십삼 대 거래위원회 의장인 게리 겐슬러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이십일 정오를 기점으로 공식 사퇴한다고 발표했습니다. 겐슬러 의장은 암호화폐 관련 법 집행을 강화하여 등록 위반, 사기, 세탁거래 등을 강력하게 단속해왔습니다. 이제 겐슬러 이후 이 기 트럼프 행정부의 초대 증권거래위원회 수장으로는 암호화폐 전문가인 베이커 호스테슬러의 파트너 변호사인 구디 기엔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이 기엔 변호사는 지금 베이커 호스텔러의 블록체인의 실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네, 겐슬러 의장은 여태까지 어찌 보면 가상화폐 관련 기업들의 강력한 규제를 해왔고 여러 가지 소송도 제기해왔기 때문에 이 겐슬러 의장이 계속해서 뭐 이어간다라고 한다면 트럼프가 내놓을 규제 완화에는 큰 방해가 될 것이다라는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트럼프 당선인이 취임 첫날 이 겐슬러 의장을 사퇴시킬 것이다라는 이야기를 해왔는데 그 전에 이렇게 해임에 대한 이야기가 나온 겁니다. 사실 지금 어, 게리 겐슬러의 해임으로 지명되고 있는 어, 지금 구디기엔 변호사는 암호화폐 전문가이기 때문에 이 전문가가 백악관에 들어온다라고 한다면 이 가상화폐의 힘이 더 강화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지금 여러 가지 가상화폐들이 연이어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데 이러한 기점이 추후 이 상승 랠리의 기점이 될 것이다라고 하면서 지금이 가장 낮은 가격이다라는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가장 주목받는 가상화폐로 꼽히고 있는 것이 바로 리플인데요.
이렇게 리플과 같은 기업들이 규제 때문에 아이피오에 시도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백악관에 이 가상화폐 관련된 힘이 세진다, 그리고 규제가 완화된다라고 한다면 여러 기업들이 아이피오에 도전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래서 리플이 첫 번째로 이 아이피오에 도전한다라고 한다면 비트코인 뒤를 잇는 최대 가상화폐 기업이 될 것이다라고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렇게 백악관이 이 가상화폐를 전담하는 자리를 둔다라고 한다면 이 트럼프 행정부 전반적으로 그리고 경제에 미칠 영향이 상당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렇게 트럼프 행정부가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습니다. 지금, 지금 여태까지 취임되어 있는 백악관 구성을 좀 살펴보면요. 확실히 트럼프 일기 때보다 더 빠른 속도로 구성이 되고 있는 점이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거의 육십 퍼센트 가까이 내각을 설정했다라고 하는데요. 지금 선정된 상황을 살펴보면 어, 미국적인 보수주의자라던가 애국자 위주로 내각이 구성되고 있습니다. 어찌 보면 경력이나 이 해당 취임자들의 발자취와는 관계없이 트럼프에게 얼마나 더 힘을 실어줄 수 있는가라는 인물들을 중점으로 구성이 되고 있는데요. 단연 지금 가장 화제가 되고 있는 일론 머스크, 이 도지의 공동수장으로 당선이 되면서 벌써 연방공무원 대규모 감축을 이어갈 것이고 그리고 재택근무를 없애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증시에 그리고 글로벌 정시에 가장 큰 영향이 될 것이다라고 주목받고 있는 게 바로 외교 보안팀인데요. 중국과 북한을 좀 경멸하는 듯한 의지를 밝혀왔기 때문에 우리와 북한과의 관계도 많이 바뀔 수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도 직접적인 영향이 줄 것으로 보여져서 지금 이러한 위원들이 앞으로 이 이기에는 어떠한 영향을 줄지도 계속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계속 이어서 세 번째 헤드라인 엔비디아 이야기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이 올 한 해 남은 이슈 중에 가장 큰 이벤트다라고 불리우는 엔비디아 실적, 그 관문을 뛰어넘었는데 주가는 아직 큰 갈피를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체린 앵커와 함께 아이비 측들의 의견도 살펴봤는데 지금 어떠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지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분기 실적을 발표한 엔비디아의 주가가 등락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실적 발표 후 시간외 거래에서 일 퍼센트 안팎으로 내렸던 엔비디아는 간밤 장중 백오십 달러를 넘어서기도 했지만 주가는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엔비디아는 전날 삼 분기 실적을 통해 매출과 주당 순이익 모두 시장 예상치를 웃돌고 사 분기 매출도 시장 예상치를 상회할 것으로 관측됐습니다. 하지만 삼 분기 실적이 높아진 시장 기대를 만족시키지 못했다는 평가가 나오면서 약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매출이 삼백오십억 팔천 달러 그리고 팔십일 센트의 주당 순이익, 어찌 보면 시장의 예상치를 웃도는 수준이었습니다. 그리고 사 분기 매출도 더 증가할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관측을 내놓았는데요. 근데 그 이후에 발표 이후에 주가가 좀 크게 하락하기도 했고요. 결국 어제는 회복하지 못했던 주가가 오늘도 계속해서 등락을 거듭했습니다.
백오십 달러를 터치했다가 또 하락 전환, 그리고 결국에는 상승 마감을 하기는 했는데 이렇게 계속 등락을 거듭하고 있다는 점, 시장의 예상치를 부합하지 못했다라고 하면서 기대감이라는 키워드가 계속해서 떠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내용일지 좀 자세히 살펴보면 이 기대감을 충족시켰던 부분도 물론 있습니다. 이 블랙웰에 대한, 블랙웰 칩에 대한 궁금증이 있었는데 지금 수요가 엄청나다면서 지금 이미 주요 모든 파트너사들에게 이미 들어가 있고 계획대로 생산을 해서 이번 분기, 남은 분기에는 더 많이 배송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공급 부족이 부족한 게 역량 부족이 아니라, 역량이 부족한 게 아니라 그만큼 수요가 뛰어나다라면서 그 부분을 강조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지난 분기, 분기 실적을 강력하게 견인했던 데이터 센터 매출단에서도 두 배 이상의 성장세를 보였고요. 사실 이 데이터 센터뿐만 아니라 뭐 게이밍이라든지 전 사업부의 매출이 성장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지금 주력 산업으로 꼽히고 있는 호퍼칩의 수요도 여전히 탄탄하기 때문에 지금 현재와 미래를 함께 이어갈 것이다 라는 긍정적인 이야기를 내놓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의문점에도 좀 해소가 됐고 그 기대치라는 수치에는 좀 충족된 듯한데 역시나 기대감이 너무 높았다라는 이야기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힘을 받지 못한 걸까? 지금 월가에서는 이러한 수요는, 이러한 엄청난 수요는 엔비디아의 기본치가 됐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 기대치를 훨씬 뛰어넘어야 주가까지 힘을 받을 수 있다는 건데 지금 실망한 부분이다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하회한 whispering number입니다. 실적 발표 전에 여러 아이비 측들이 목표 주가를 상향 조정하기도 했고 그, 그 매출에 대해서 좀 높은 기대감을 내놓기는 했습니다. 특히나 미즈호 증권 측에서는 매출이 삼백구십억 달러에서 사백 달러가 될 것이다 라고 내놓은 바가 있는데 삼백오십억 달러, 그 점에는 좀 크게 하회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이 전년 대비 구십사 퍼센트가량 상승했다라고 하지만 이 매출 성장률이 크게 줄었다라는 점이 좀 부각을 받고 있습니다. 이백 퍼센트 넘게 상승했던 전년도에 비해서 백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다라는 점은 이 커진 기업의 규모에 비해서 지금 성장률이 계속해서 줄어든다라고 한다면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매출액 총이익률 역시나 칠십 퍼센트 초반대까지 잡히면서 이 부분에서 이 부분이 어닝콜에서 나왔을 때 주가가 좀 크게 흔들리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향후에 마진율을 계속 높이겠다라는 의지를 밝혔지만 지금 기대감을 조금 더 충족시켜줄 수 있을지 주가의 흐름까지 함께 체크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계속 이어서 상품 시장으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뭐 간밤에는 비트코인에 대한 기대감 그리고 지정학적 우려가 상품 시장을 좀 크게 흔들었습니다. 더블유티아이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간의 관계가 좀 더 우려가 된다라는 소식에 상승세를 이어갔고요. 천연가스가 급등했습니다. 오 퍼센트 넘게 상승하는 모습 확인이 되고 있고 비트코인이 장중에 이 구만 구천 달러를 터치하기도 했습니다. 비관론이 일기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일 안에 십만 달러 돌파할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만큼 이 부분 체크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지정학적 우려감에 안전자산 금값도 상승했습니다. 이상으로 글로벌 비트 전해드렸습니다.